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칠십일 페이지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우리가 천천히 다 함께 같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데요. 사실은 오늘 이 모세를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가르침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소유가 없이는 살 수 없지만 우리가 소유하는 것, 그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는 거죠. 또 세상의 평판, 사람의 말, 우리가 이런 것들에 상당히 신경 쓰면서 살아가지만 사실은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다. 이제 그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모세가 세상을 떠나기 전 이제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유언적이고 핵심적인 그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온통 관심은 사실 가나안 땅에 꽂혀 있었, 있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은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면서, 헤매면서 그 이제 힘들게 살았는데 그 광야 생활에 쫑을 치려는 시점이기 때문에 얼마나 기대되고 간절했겠어요. 드디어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드디어 내 땅이 생기는 거죠. 어떻게 보면 드디어 방랑자로서의 삶을 종치고 안착하는 시점입니다.
그런데 정작 모세의 말씀을 보면 생명의 고갱이, 삶의 애착이 땅이 아닌 것 같습니다. 땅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성, 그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온통 땅을 차지하려는 그 관심으로만 충만했지만 모세를 통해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은 정작 이스라엘 백성 생명의 방점이 어디에 찍혀 있느냐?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거기에 방점이 찍혀 있다는 사실입니다. 토지가 이스라엘의 생명을 부양하는 것이 아니다. 이스라엘처럼 오늘날 우리도 내 생명의 부양이 이 세상의 물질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땅이 중요하죠. 건물이 중요합니다. 물질, 동산, 부동산 이런 게 나를 살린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성경은 달리 가르칩니다. 땅이 아니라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은 하늘에서 임합니다. 모안이 땅에 꽂혔던 이스라엘이 눈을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기를 원하셨던 거죠. 무엇을 얼마만큼 내가 소유했는가 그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 앞에서 도대체 어떤 모습의 실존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겁니다. 말씀이 거부되고 말씀이 막히면 그 땅에 예를 들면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중단되는 거지요. 뭐 엘리야 시대 같은 때 보면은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비가 오지 않아요. 사람이 땅을 일구어 먹고 사는 줄 알지만 아닙니다. 땅이 아니라 사실은 하늘에서 오는 비, 태양빛, 하나님이 주시는 바람으로 토지의 식물이 뿌리를 내리고 꽃의 수분 수정이 되고 열매가 맺혀서 인간이 그 열매와 과실을 먹고 사는 거잖아요. 토지에만 애착이 있는 자는 결국 물질 우상주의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 사는 인생이 진짜 신앙인이지요. 토지, 소유, 물질에 목숨 건 자는 결국 바알을 따라가게 됩니다. 모세가 그렇게 염려했지만 이스라엘을 보면은 결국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누굴 따라갑니까? 바알을 따라가잖아요. 바알. 바알이 뭡니까? 풍요의, 풍요를 상징하는 우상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는 자는 하나님께 대한 헌신의 삶을 살게 되는데 이게 복된 생명체죠. 토지, 소유, 물질, 빌딩에서 힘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뭐 우리가 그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거기에 주께 대한 헌신이 함께 동반되지 않는다면, 그러면 그런 토지나 소유나 물질이나 빌딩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돌아가셔서 관 속에 들어갈 때 누가 빌딩을 거기다가 넣어줄 수 있겠습니까? 누가 토지를 거기다가 넣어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가 사는 데 힘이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거기에 하나님께 대한 헌신의 마음이 동반되지 않는다면 그건 별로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 가장 힘이 센 지파가 어느 지파냐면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외적으로나 육적으로 정말 큰 축복을 받은 지파입니다. 땅도 넓고, 그런데도 하나님을 위한 헌신, 또 이스라엘 다른 지파들, 그 동족들을 위한 주체적인 희생이 없어요. 오히려 주로 반란을 일으키는 세력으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면 사사기 팔 장을 보면 기드온이 삼백 명의 용사를 데리고 미디안 족속을 물리치는데 미디안 족속 십삼만 오천을 물리쳤어요. 큰 승리죠. 그럼 같이 기뻐해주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러면 될 텐데 이 전쟁의 과정에서 에브라임 지파가 딴지를 겁니다. 왜 전쟁하는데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 여러분, 나라에 전쟁이 났는데 모를 리가 있습니까? 뭐 이스라엘이 미국처럼 큰 땅도 아니고 대한민국의 뭐 오분의 일 정도도 안 되는 그 조그만 땅인데 거기서 전쟁이 났는데 모를 리가 있겠어요? 다른 이들이 희생할 때는 어디에 있다가 전리품 나눌 때쯤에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딴지를 거는 거예요. 왜 우리를 안 불렀냐고. 그래도 참 기드온은 제가 볼 때 성격이 좋아요. 예? 그래가지고 그냥 잘 달래가지고 보냈죠. 잘 달래가지고 이렇게 보냈습니다. 근데 그러고 있다가 또 사사기 십이 장에 보면 이번에는 이제, 이제 기드온도 다 죽고 또 다른 사사가 나타났는데 입다라고 하는 사사입니다. 입다라고 하는 사사는 암몬 족속을 물리칩니다. 그런데 이 암몬 족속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했는데 이때도 또 에브라임 지파가 찾아와요. 그래가지고 또 딴지를 거네. 근데 말이 똑같은 말이에요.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이거는 그 에브라임 지파의 그 습관인 거죠. 기드온한테도 그러더니 입다한테도 와가지고 왜 우리를 전쟁 나갈 때 안 불러가지고 너 혼자 이렇게 전공을 다 차지하려고 그러느냐.
근데 이번엔 달랐어요. 불우한 가정에서 자랐죠. 입다는요, 굉장히 가정이 불우한 자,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예, 거칠게 자랐던 그 배경을 가지고 있는 입다가 가만둘 리가 없습니다. 대번에 그냥 에브라임 지파와 전쟁을 일으켰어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의 내전이 일어났잖아요. 자기네끼리 싸우는 거예요, 이제는. 그래서 이 사사기 십이 장 육 절에 보면 이 내전에서 죽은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 무려 사만 이천 명이 죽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코노, 코로나로 숨진 뉴욕 시민이 에, 이제까지, 어제까지 약 이만 육천칠백 명입니다. 뉴욕주에서, 뉴욕주에서 코로나로 어저께까지 이만 육천칠백 명 정도 죽었는데, 구약의 그 고대 시대의 그 조그만 나라에서 사만 이천 명이 죽었다니 얼마나 처참한 비극입니까? 이렇게 에브라임은 반복해서 반역을 합니다. 솔로몬 왕이 죽고 난 다음에도 또 그랬어요. 르호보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됐는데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열 개 지파가 반역을 일으켰어요. 그래가지고 나라가 남북으로 그만 나눠줬잖아요. 그런데 그 열 개 지파 반역을 일으킬 때 그 반역의 주역이 누구냐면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도 에브라임 지파예요. 왜 반역의 순간마다 이렇게 에브라임이 자꾸 등장하느냐? 왜 그러냐면은 우린 들러리 아니야. 우린 들러리 아니다. 우리는 주역이다. 우리가 주인공이다. 그 의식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기득권 의식은 참 무서운 거죠. 근데 이 에브라임 지파는요, 나중에, 나중에 앗수르 제국이 들어왔을 때, 그 혼혈 정책을 썼을 때, 소위 우리가 말하는 사마리아인이 됩니다.
네, 권사님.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사마리아인이 되는 거예요.
전화 넣어드릴게요.
역사의 세월이 흘러서 훗날 바벨론 포로기 칠십 년을 마치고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돌아온 백성들이 예루살렘을 재건하려고 했을 때 누가 방해합니까? 이게 사마리아인들이 방해하고 대적하잖아요. 그리고 사마리아인들의 뿌리가 에브라임 지파거든요. 왜 자꾸 에브라임 지파는 역사 속에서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느냐는 거예요. 그 원인이 뭐냐? 원인이 뭔가 하면, 야, 에브라임이 왜 자꾸 이렇게 반역하는 모습이 나타나느냐 하면은 헌신이 없는 자존심 때문입니다. 헌신과 희생이 필요할 때는 피해버려요. 근데 자기 자존심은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만 이상한 모습으로, 반역하는 모습으로 나오는 거죠. 말하자면 몸은 따르지 않으면서 어떤 영적인 자부심만 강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 위험해요. 반역의 자리에 서기가 쉬워요. 힘을 가진 에브라임의 이 기득권 의식, 희생은 안 하고 희생은 하기 싫어하면서 명예만 챙기려는 그 잘못된 이기적인 우월감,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성경에서 보면. 근데 이런 것과 달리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이 에브라임 지파와는 아주 다른 모습을 보이는 지파가 있는데 그 지파 어떤 지파냐면 유다 지파입니다. 한마디로 유다 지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책임지는 모습을 보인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창세기에 기록된 유다의 모습을 보면 야곱에게 이제 열두 아들이 있었잖아요. 그 가운데 이제 한 아들이 유다였는데 그 창세기에 보면은 그 이복 형제들이 어린 요셉을 깊은 웅덩이에 빠뜨렸어요. 왜 깊은 웅덩이에 빠뜨렸냐면 사실은 굶겨서 죽이려고 한 거예요. 굶겨서 죽이려고. 근데 그 죽을 목숨 요셉을 그나마 살려낸 게 누구냐면 유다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꺼내주지 않으려고 그러는데 유다가 아이고 죽이면 뭐 하겠냐고 그러면서 팔자. 그래가지고 간신히 요셉이 죽지 않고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이집트로 팔려갔죠. 세월이 지나가지고 고대 근동 지역 전체에 지독한 흉년이 들어가지고 야곱의 아들들이 곡식을 구하기 위해서 이집트로 갈 수밖에 없었는데 자기들이 그렇게 없애버리려고 했던 동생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된 줄도 전혀 모르고 상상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앞에 머리를 조아리잖아요. 엎드려가지고. 나중에 결국 제일 막내 이제 요셉의 동생이죠. 베냐민. 베냐민이 이집트에 억류될 상황이 되니까 바로 그때 유다가 자신이 베냐민 대신 볼모가 되겠다. 근데 자청합니다. 요셉이 과거에 없어진 마당에 그나마 노구의 아버지 야곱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요셉의 동생 베냐민밖에 없는데 베냐민마저 돌아가지 않으면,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늙은 아비 야곱은 아주 병들어서 눕게 될 거라는 걸 너무 유다가 잘 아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는 베냐민은 보내주시고 예, 자기가 대신 이집트에 남겠다고 그렇게 자청하고 나섭니다. 여기까지 일이 진전되니까 요셉이 더 이상 이제 자기 신분을 숨기지 못하고 자기가 요셉이라고 하면서 정체성을 드러내면서 아주 방성대곡을 하죠. 방성대곡을 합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였던 게 유다인데 그 유다의 후손들이 바로 유다의 지파가 된 거죠. 근데 그 유다 지파는 그래서 대대로 역사에 보면 이스라엘의 리더가 됩니다. 지도자가 됩니다. 사사기에 보면 전쟁할 때 제일 먼저 앞에 나가서 진군하는 게 열두 지파 중에 누구냐면 유다 지파입니다. 여러분, 제일 앞에 나가면 제일 빨리 죽을 가능성이 큰 거죠. 근데 결국 책임지는, 책임지는 모습을 보이는 게 유다 지파예요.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셨고.
예, 그의 후손 유다 지파 가운데 유명한 사람은 갈렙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갈렙. 근데 여러분, 이 갈렙은요, 예, 가나안 정탐했던 열두 명의 스파이 중에 여호수아하고 이제 정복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땅 정복할 수 있다. 이렇게 신앙적인 말을 했던 사람이 갈렙이잖아요. 근데 그 갈렙이 음, 공치사 할 때는 나서지 않습니다. 공치사 필요할 때 나서지 않고, 그러나 나중에 보면 누구도 나서지 않는 그 가나안 땅에 아주 그 강력한 헤브론, 헤브론성을 점령할 때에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러면서 이 할아버지가 앞장서는 책임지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 대한 헌신이 되는 거죠. 또 하나님께 대한 헌신이 됩니다. 또 훗날 유다 지파 다윗이 있습니다. 다윗이 유다 지파거든요. 근데 하나님을 조롱하는 골리앗 앞에 생명을 내걸고 나섭니다. 골리앗이 막 하나님을 모욕하잖아요. 모욕하잖아요. 아니, 하나님을 모욕하는데 아무도 그 골리앗 입을 틀어막으려고, 그 입을 틀어막으려고 나서지 않습니다. 다윗이 비록 나이는 어리지만 가만히 보니까 이건 영 아닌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사명감 가지고 나선 거죠. 그 입을 막아버려야 되겠다. 근데 이게 하나님께 대한 헌신이 되잖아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골리앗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결국 소년 다윗이 거인 골리앗을 물리치잖아요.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 내가 가만히 놔둘 수가 없다. 이렇게 나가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보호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어떻게 다윗에게 승리를 주지 않을 수 있겠어요? 구약의 에브라임 지파처럼 자기 힘, 능력, 자존심 이런 거 믿고 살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정작 희생과 헌신이 필요할 때는 발빠르게 발을 빼버려요. 반면에 유다 지파처럼 앞장서서 희생하고 책임지는 헌신으로 나타나는 그런 인생들이 있다는 거죠. 우리 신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할 모습은 바로 이 후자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기드온이나 갈렙이나 다윗 다 그렇게 살았어요. 신앙인의 헌신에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건 뭐냐면요, 지구력이에요. 지구력.
누구에게나 한쪽 방향, 똑같은 방향으로 오랜 세월 동안, 오랜 세월 동안 순종하면서 산다는 거, 이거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이거. 아주 long, long obedience in the same direction. 같은 방향으로 이게 변절하지 않고 변덕 없이 한 방향으로 오랫동안 가는 거, 하나님 말씀 따라 가는 거, 이거 어렵다는 거죠. 잠깐 헌신하는 거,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랫동안의 지속적인 헌신, 주님께 대해서 초지일관, 일편단심, 뭐 이런 거, 이거 어렵다는 거죠. 그런데 헌신의 지구력이 받쳐주려면 신앙 중심이 분명하고 그 신앙 인격이 아주 중후해야 되는 거죠. 그냥 뭐 세상이 조금 이렇게 바뀌면 그냥 마음이 팔랑팔랑 해가지고는 어떻게 그 지구력을 가지고 신앙생활할 수 있겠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거, 거기에서 신앙의 지구력이 이제 솟아납니다. 구약 성경에 이집트에서 해방된 이스라엘의 수건이 뭡니까? 땅입니다. 땅. 사백삼십 년 이상 동안 노예로 살았으니까 자기 땅이라는 게 없잖아요. 땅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 이름으로 된 땅에 대한 불타는 갈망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크게 번성하고 싶어합니다. 땅이 중요합니다. 근데 그건 하나만 알고 둘을 모르는 모습이에요. 그 땅이 중요한데 그건 맞죠. 근데, 근데 그 땅을 누가 주는데? 우리에게 물질을 누가 주냐고요. 우리에게 건강을 누가 줍니까? 그 소망이 이루어지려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 거죠. 말씀을 소유해야 되는 거죠. 땅을 소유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망, 자기 소유의 땅에서의 큰 번성하는 거, 그건 덤으로 주어지는 복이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말씀 신명기 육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네 날을 장구하게 하신다. 장수할 수 있다는 약속도 주십니다. 가나안 땅의 역사가 끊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을 주시는 거죠. 또 신명기 오늘 말씀 육 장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아 이렇게 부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장 애착이 가는 게 가나안 땅이잖아요. 거기서 아주 그냥 번성하는 거 그거 바라잖아요. 근데 신명기 육 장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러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그렇게 애착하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렇게 약속해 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요, 헌신이라는 말이 없어요. 헌신? 마음심. 마음심이 아니에요. 헌신, 몸신이죠. 몸신. 몸이 가야 되는 거예요. 몸이. 몸이 가면 마음도 갑니다. 물질도 갑니다. 시간도 따라갑니다. 그래서요, 참 신자는 몸 들임에서 말씀 실천이 나오는 거죠. 신자는 세상의 말, 사람의 말, 그런 거 크게 개의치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목숨을 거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해야 되는 거죠. 사람 말에 민감하면 낭패가 생깁니다. 여러분, 소년 다윗이 골리앗을 제거하고 돌아올 때 백성들이 막 노래를 하잖아요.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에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막 노래, 너무 기분이 좋으니까 골리앗도 죽었죠. 블레셋도 이겼죠. 아주 신바람 났어요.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골리앗을 죽인 다윗에게 오빠 부대가 생겨난 것. 오빠 부대가 생겨났어요. 그래가지고 뭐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정작 다윗은 이 말에 크게 흥분한 것 같지 않아요. 뭐 다윗이 그 말 듣고 막 기분이 그냥 업돼가지고 뭐 이런 거 별로 나오잖아. 다윗은 이 말에 크게 흥분된 것 같지 않은데 반대로 사울왕은 이 말에 지나치게 치심해가지고 평생 다윗을 시기하고 기회만, 기회만 있으면 다윗을 죽이려고 하다가 인생 다 허비했잖아. 왜 그렇게 사람 말에 신경을 쓰냐고. 결국 다윗을 죽이기는커녕 전쟁터에서 자기 자신을 죽이잖아. 자살하고 말았어요. 이것이 바로 부질없는 시기심의 노예살이한 한 인생의 말로입니다.
여러분, 세상 평판이라든지 사람들 말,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 여기에 너무 민감하면 주께 대한 지속적인 헌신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사람의 말에 근거 없는 상처를 받지 마세요. 그럴 것 같으면 거부해버리세요. 그냥 말을, 말을 속 중심으로, 속 중심으로 거부하시면 돼. 여러분, 어떤 사람이 선물을 준다 그러는데 아무리 선물을 준다 그래도 받는 사람이 안 받으면 끝이에요. 마찬가지예요. 말을 아무리 귀 속에 넣어주려고 그래도 본인이 안 받으면 끝이에요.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신경 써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세상의 말에 너무 민감하면 헌신이 꺾여버려요. 그냥 꺾여버리는 거예요. 이 점에 있어서 최고 모범은 역시 우리 예수님이 보여주셨어요. 빌라도가 헛소리를 늘어놓으면서 주님께 질문하고 주님께 질문하고 아주 뻥을 치지요. 요한복음 십구 장 십 절에 보면 빌라도가 뭐라고 하는 거예요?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이런 헛소리를 하는 빌라도에게 주님은 거의 대꾸하지 않습니다. 침묵의 교훈이 커요. 내 손에 소유에 힘주지 않고, 힘주지 않고, 내 귀에 세상 말을 담지 않고, 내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는 그런 사람이 이 땅에서도 하늘을 살게 됩니다. 땅에서 하늘을 사는 것, 그게 헌신의 삶 아니겠어요? 별로 응대할 가치가 없는 세상의 평판, 사람의 말에 여러분이 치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인격을 걸고 그렇게 살기를 축원합니다. 세속적인 힘을 과시하고 기득권을 추구하고 자존감 세우기만 급급했던 그런 에브라임 지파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가슴에 담고 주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책임의식으로 살았던 유다 지파처럼, 유다 지파처럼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